과거에 이 사람을 조금 눈여겨봤던 게 그 배우 이관훈이라는 사람을 한 번쯤 이게 그 계엄 당시 이 스쳐 지나갔던 기억이 있어서 한번 찾아봤을 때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했었냐, 여러분들 잘 알 것입니다. 계엄 반대 시위 당시 이제 계엄군과 시민단체들과의 대치 상황 속에서 나도 707부대 출신의 중사이고 너희도 억지로 끌려왔다는 거 하지만 시민들과 몸싸움을 하지 않도록 한다. 너희들이 어떤 심정으로 나오는지 안다 하면서 계엄군을 좀 다독여주는 장면들이 많이 보였고, 본인의 이미지라기보다는 그 상황에 있어서 군인들에게 초점을 맞췄던 것이죠. 군인들도 솔직히 나오기 싫습니다. 왜냐? 아니, 갑자기 북한에 대해 총기를 겨누는 게 아니라 내부에 있는 우리 국민을 향해서 총구를 겨눌 수도 있는 일촉즉발 상황을 군인들이 직접 다가가야 되기 때문에 얼마나 심적 고통이 있는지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지만서도 그 시민들과 어떤 다툼이나 이게 상해나 그런 게 일어나지 않도록 전혀 대치 상황을 만들지 않았고, 계엄군 스스로는. 예. 그리고 그 당시 다친 시민이 있습니까? 계엄이 일어난 지 그 3시간 동안 다친 시민이 있었나? 그거는 명확하게 판단을 해야 할 것입니다. 객관적으로 그 당시 다친 시민이 있었다면 내란이 맞습니다. 근데 다친 시민이 없었다면 이건 내란이 아닙니다. 이건 확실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군인에게 총기를 뺏는다는 건 반란이나 다름없습니다. 그게 진짜 내란인 것입니다. 안귀령 부대변인의 그런 도덕적이지 못한 행동. 물론 본인 입장에서는 그 군인들이 반군이라는 입장 하에서 생각을 했다면 하지만 군인들은 절대 적대적인 행위를 먼저 하지 않았습니다. 명령에 의해서 잠깐 그쪽에 간 거지 절대로 시민들에게 총구를 겨누지 않았습니다. 그 영상에서 봤을 때 총구를 이렇게 내리고 있었습니다. 허리춤으로. 근데 안귀령을 향해서 이렇게 대놓고 이제 이 총기 노림새에다가 이제 눈 고정해놓고 하면 쏜다, 약간 그런 제스처를 취하진 않았다는 것이죠. 그냥 안귀령이 다짜고짜 가가지고 총 내놔 총 내놔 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누가 잘못한 것일까요? 안귀령이 잘못했습니까? 군인이 잘못했습니까? 안귀령이 그 군인을 배려하지 않았고 상호 배려적인 입각에 맞서서 그 군인을 무시했던 것이고, 이거는 도덕적으로 그 안귀령이 잘못인 것이죠. 그리고 반대로 이관훈 배우의 행동은 정말 옳은 것이었다. 왜냐? 안귀령 부대변인이 이관훈 배우처럼 행동했었으면 적어도 당신의 이미지는 도덕적으로 옳은 것이 아니냐. 약간 예수가 말했던 사마리아인처럼 옳은 사마리아인이 되지 않았을까?